버스 기다리면서 이렇게 윈도우에 전시되어 있는 구경 중인데요. 여름이 되면은 유럽은 전체적으로 세일을 많이 하거든요. 지금 이제 삼십삼 퍼센트 세일, 아니 삼십 퍼센트 세일한다는데 가격이 그러니까 이 정도. 여러분들도 랜선 옷 구경 저랑 함께 손으로 들고 한 손 촬영하는 거라 조금 흔들릴 것 같은데요. 깜깜한 밤이라 상점은 다 닫혔지만 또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환하게 불을 켜주고 있어요. 그래서 가격이 뭐 이런 건 얼마지 하면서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답니다. 서머 세일인가 봐요. 자, 여기가 버스 정류장인데요. 공사 중이라 임시로 여기 일단 여기서 버스를 타야 되고, 밤하늘은 지금 거의 푸르스름하니 너무너무 예뻐요. 온 김에 맥도날드 가격까지 한번 알아볼까요? 왜 스위스 맥도날드 지수라고 물가지수 나타낼 때 보면 엄청 비싸다라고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한국하고 비교하면 맥도날드 햄버거 값은 진짜 비싸더라고요. 얼마인지 제가 잠시 보여드릴게요. 짐벌이었으면 좋았을걸. 지금 한 손 촬영 중이라 조금 흔들리겠지만 오늘의 포인트는 맥도날드 햄버거 값이니까. 왜 스위스 한 달 살기 하다 보면 햄버거가 먹고 싶을 수 있잖아요. 맥치킨 어, 먹음직스럽네요. <laughs> 값이 어떻게 되는가 살짝 들어가서 볼게요. 이렇게 기계로 터치해서 사셔야 되는데 제가 터치해서 가격 알려드릴게요. 제가 손에 뭔가를 많이 들고 있어가지고 초콜릿을 먹으려고 좀 두고 편하게 촬영을 해볼게요. 맥도날드 이렇게 터치.
어, Hier essen, 그래서 여기서 먹느냐 테이크아웃 하느냐 하느냐인데 값은 똑같거든요. 일단 여기서 먹는 걸로 할까요? 예를 들면 단품으로 만약에 여러분이 더블 빅맥을 산다. 햄버거 하나만 사면 구 프랑, 작은 거는 아, 여기 빅 테이스티. 제일 저렴하게 세트로 감자튀김까지 먹을 수 있는 거는 어린이 메뉴 해피밀이에요. 어, 해피밀 햄버거는 칠 프랑 이십. 어, 햄버거 대신에 너겟도 주문 가능하고요. 야채로 바꿀 수도 있고, 일단은 제가 세트 메뉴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백이로 한번 해볼까요? 백 퍼센트 백이. 햄버거만 사면은 야채 햄버거는 팔 프랑 구십, 또 싼 것도 있네요. 오 프랑 구십짜리도 있고요. 파프리카 좀 매운맛인가 봐요. 해피밀은 칠 프랑 이십.